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영화배우 겸 탤런트 홍진희는 천구백육십이 년 태어났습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엠비씨 십사 기 공채 탤런트로 데뷔. 홍진희 제가 참 욕심이 없는 사람이에요. 일 욕심이 있었다면 필리핀에서 이렇게 지내지 못하겠지요. 일에 지친 사람들 중에는 제 생활을 부러워하는 사람도 있어요. 하지만 대부분은 저를 이해하지 못하죠. 특히 일에 욕심을 내는 사람들은 일하지 않으면 퇴보하는 듯한 느낌을 받기 때문에 이런 생활을 견디지 못하거든요. 확실히 홍진희의 말에 일리가 있는 것 같네요. 참고로 홍진희는 필리핀에서 기러기 엄마들하고 자주 어울립니다. 홍진희 마닐라에는 아이들 유학을 위해 함께 온 기러기 엄마들이 많아서 저녁 되면 함께 소주도 한 잔씩 해요. 행복이 뭐 별거겠어요. 좋은 사람들이랑 한데 모여 술잔을 기울이다 보면 행복하다는 말이 절로 나와요. 사실 홍진희의 필리핀 스폰서설이 사실이라면 이런 기러기 엄마들로부터 이야기가 흘러나와야 하는데 아직까지 별다른 말이 없죠. 또한 홍진희는 필리핀으로 간 다음에 돈을 벌기도 합니다. 바로 이천육 년에 내었던 누드 화보집으로 적지 않은 돈을 만질 수 있었죠. 아마 이 돈 역시 생활비로 사용했을 것 같네요. 홍진희 한국 복귀 이유? 원래는 마흔이면 할머니라고 생각했어요. 심지어 학창시절에는 마흔 살이 되면 더는 살 의미가 없다고 생각했죠. 따뜻하고 한가로운 섬나라에서 노후를 보내자고 마음먹은 건 그때부터였고요. 그런데 막상 필리핀에서 그렇게 한가롭게 살아보니 마흔의 나이가 결코 인생의 정년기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순이 되면 다시 떠나려고 한국으로 돌아왔어요. 아마 젊은 시절 사람들과 좌충우돌하면서 받았던 상처들이 어느 정도 극복이 된 것 같네요. 홍진희 연기 복귀 이유? 처음에는 써니의 시나리오만 읽어볼 생각이었는데 읽다 보니 내용이 정말 재미있더라고요. 나이도 어린 감독이 어떻게 팔십 년대 정서를 이렇게 잘 알고 썼을까 궁금하기도 했어요. 써니의 강형철 감독은 시나리오만 홍진희에게 준 것이 아니라 직접 찾아와서 설득하기도 합니다. 그래도 다시 연기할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았는데 감독님이 몇 번이나 찾아와 설득하는 바람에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그래도 십 년 만에 카메라 앞에 선다는 게 좋은 영화에 폐를 끼칠 것 같아 염려가 되기도 했고요. 홍진희 그렇게 고민을 하고 있는데 감독님이 필름은 영원히 남는 거다. 나 역시 섣불리 선택하지 않는다. 절대 후회하지 않게 멋진 캐릭터로 만들어주겠다고 약속해서 그 말에 힘을 얻었어요. 이렇게 해서 홍진희는 학창시절 입에 욕을 달고 살다가 갑부와 결혼하면서 내숭 구단의 사모님 캐릭터를 연기하게 됩니다. 이후 홍진희는 한국에서도 자유분방한 생활을 즐깁니다.
홍진희 내가 사십 대까지는 홍대 클럽에서 놀았었다. 그런데 얼마 전에 가니 입구에서 안 된다고 입장을 시켜주지 않더라. 결국 다른 클럽의 후문 비슷한 곳으로 들어갔다. 홍진희 남자친구 고백. 내가 나이가 있다 보니까 내 또래나 연상 중에서는 찾기 힘들다. 어쩔 수 없이 연하를 만나게 된다. 열 살 이상의 나이 차이가 나는 연하도 만나봤다. 십이 년 만에 촬영장에 복귀하니 이제는 완전히 노인네 취급을 하더라. 내가 듣고 싶은 호칭은 누나 언니인데 이제는 선생님이라고 부르더라. 그럴 때마다 내가 많이 늙었구나라는 생각이 든다. 성형과 보톡스는 배우들이 안 할 수 없다. 화면이 에이치디 시대인데 잔주름 같은 건 좀 펴줘야 한다. 나도 솔직히 이미 잔주름 보톡스 같은 건 맞는다. 현재는 성형에 대해서는 고민 중이다. 나이대로 주름이 생기며 살아야 하나 좀 당겨줘야 하나 고민 중이다. 솔직히 좀 당기고 싶은 욕심은 있다. 홍진희가 어느 날 갑자기 성형수술을 하게 될지도 모르겠네요. 연상연하를 떠나 착하고 마음이 맞는 사람과는 데이트를 하고 싶다. 결혼 자체를 부정하는 건 아니지만 지금 같아선 혼자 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잔소리 듣지 않아도 되고 먹고 싶을 때 먹고 자고 싶을 때 잘 수 있으니까요. 제가 불편한 분위기를 참지 못해서인지 요즘 들어 사람 만나는 게 재미가 없어요. 사실 연애는 하고 싶은데 결혼하고 싶단 생각은 들지 않아요. 원하는 대로 자유롭게 살 수 없을 테니까요. 저는 그저 지금처럼만 살고 싶어요. 한 육십쯤 먹으면 기운도 없고 술 마실 체력도 안 될 테니 그때 가서 시집이나 갈까요? 육십 넘어서 결혼할까? 라고 묻는 것은 홍진희의 농담처럼 들리네요. 아마 그녀의 마음속에는 육십 넘어서도 결코 결혼할 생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사실 대중들에게는 홍진희 미혼으로 알려져 있지만 사실 홍진희는 결혼을 한 적이 있습니다. 연예부 기자들도 모르게 결혼했고 또 홍진희가 혼인신고를 하기 전에 이혼을 했기 때문에 대중들 역시 잘 모르는 사실이죠. 언론에 알려지지 않았지만 사실은 결혼식 올리고 육 개월 만에 헤어진 경험이 있어요. 혼인신고도 하기 전이었죠. 홍진희가 일부러 숨긴 것은 아니고 다만 당시에 탤런트로 활동하지 않았던 때였기에 이런 일이 자연스럽게 발생했던 것 같습니다. 그땐 너무 어려서 저밖에 몰랐던 것 같아요. 아마 이때의 결혼 생활이 자유로운 영혼인 홍진희에게 큰 상처를 주어서 홍진희에게 재혼 생각을 없앤 것이 아닌가 합니다. 이혼을 한 사람도 마음 맞는 사람과 재혼을 해서 오순도순 사는 것이 행복한 생활이지만 홍진희처럼 자유로운 영혼은 굳이 결혼으로 구속된 생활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네요. 그저 지금처럼 자유로운 생활을 하면서 몸 건강히 연기 활동을 하는 것이 그녀에게 진정한 행복이 아닌가 합니다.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